안녕하세요. 릴리입니다. 릴리. <laughs> 오늘은요, 제가 지금 반갑게 찾아뵐 때가 아니에요. 제가 그 철판 아이스크림 해달라고 한 맑은 마을님. 네, 정말 죄송하게 됐고요. 못하는 게 아니고 제가 다름이 아니라 그 택배가 좀 길어진다고 해요. 그게 오다가 무슨 일이 있었대요. 그래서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한 15일에서 20일 정도 그렇게나 오래 기다려야 된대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맑은마음님 정말 죄송하고요. 맑은마음님이 오늘 그 철판 아이스크림 만든다는 걸 봤어요. 제가 죄송드리고 그래서 구독하고 좋아요 눌렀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도 아셨으니 맑은마음님 죄송합니다. 맑은마음님 화이팅 하세요. 제가 구독이나 이런 거 많이 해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택배가 밀려서 저 탓이 아니라 택배가 늦었대요. 그래가지고 저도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맨날 빨리빨리 와, 언제 오냐고 맨날 그렇게 했는데 죄송하게 되었고요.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맑은마음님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